자, 반갑습니다. 주식멘토 해박사입니다. 자, 지금 해박사TV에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 중입니다. 제 주식 영상을 보고 구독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선착순 30분을 선정해서 뜨거운 더위를 아주 시원하게 날려줄 시원한 아메리카노 쿠폰을 무료로 증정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단 한 분도 빠짐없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빠르게 신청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신청하는 법은 상단에 있는 제 번호로 구독 두 글자 문자로 남겨주시면 선착순으로 안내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두 글자 문자로 남겨주시면 시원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쿠폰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을 시작해보면 오늘도 진짜 대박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도 한전산업 한 종목으로 60만원 이상 아주 큰 수익이 발생했고요. 자, 저는 이 종목을 수익 보고 나왔지만 오늘 더 올라갈 줄 알고 불나방처럼 뛰어들었는데 고점에서 크게 물려 계신 분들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자, 지금 이 종목을 손절해야 할지 보유해야 할지 눈앞이 캄캄하신 분들 오늘 제 영상만 집중하신다면 앞으로 대응 방법 적나라하게 짚어드리고 알려드릴 테니까요. 본격적인 영상에 앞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식 경력이 10년이 넘었고 저처럼 10년 이상 주식 투자를 했지만 돈을 벌기는커녕 계좌에 마이너스만 불어나오고 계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돈을 많이 벌고 싶다는 생각 하나로 주식시장에 뛰어들었는데 내 소중한 돈을 날린다면 얼마나 마음이 찢어지겠습니까? 이런 심정, 이런 마음 누구보다 제가 잘 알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S증권사 출신인데 여기서 좋은 스승님을 만나서 시장을 바라보는 안목, 글로벌 자금 흐름을 파악하게 되고 가장 중요한 세력들의 흐름을 파악하게 돼서 여러 보조지표인 볼린저 밴드, RSI, 일목균형표, 수급 동향 등 모든 데이터를 분석해서 대시세가 나오는 종목을 파악하게 됐어요. 즉, 세력의 특성을 파악하게 됐다는 거죠. 그래서 종합적으로 이 아이디어를 떠올려서 프로그램을 만들기 위해 개발자와 함께 협업해서 시스템을 만들게 됐는데요. 빅데이터로 분석을 해서 인공지능 매매 시스템을 만들게 됐어요. 지난 5년간 backtest까지 마쳤고 지금 승률이 무려 90% 이상 나오면서 매우 안정적이고 성공적인 수익이 발생하고 있다는 거죠. 자, 이 프로그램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공유드릴 예정이니까요. 구독, 좋아요 반드시 눌러주시고 저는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한 목적으로 유튜브를 하는 것이 아니라 구독자 1만 명, 2만 명, 10만 명까지 해서 실버 버튼 받는 게 제 꿈이기 때문에 무료로 공유드릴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빅데이터를 활용한 인공지능 매매로 오늘 어떤 종목을 매수했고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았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저는 감각과 무성한 소문으로 매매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빅데이터를 활용한 확률값 높은 테마프로그램 시스템을 활용해서 매매하고 있고요. 자, 오늘 여러 종목을 매매했지만 그 중에서도 60만원 이상의 수익을 남겨준 한전산업이라는 종목에 대해 살펴보도록 할게요. 한전산업 같은 경우에는 원전 관련주로 움직이는 종목인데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최근 많은 이슈가 있었죠. 먼저 최근 미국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 땅의 원전 확대를 위해 시공 능력이 뛰어난 한국 기업의 적극적인 참여를 희망한다는 이슈가 부각되면서 우리나라 원전 관련주들에게 엄청난 호재로 작용해 주었죠. 미국은 지금 화석 연료 경제 부활과 더불어 원전의 대대적 확대를 추진 중인데 2050년까지 현재 약 100기가와트인 원전 설비 용량을 400기가와트까지 확대하겠다는 방침입니다. 이러한 미국에서 추진하고 있는 정책이 구체화되면 우리나라 원전 기업들에게 엄청난 수출 모멘텀으로 작용되기 때문에 주가 또한 엄청난 랠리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라는 거죠. 가장 중요한 건 실적 모멘텀인데 한전산업 같은 경우에는 올해 2분기 매출액이 1,092억 원을 달성을 했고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138억 원을 달성하면서 탄탄한 실적 기반의 기업으로 성장세를 나타내고 있다는 겁니다. 특히 원전 같은 경우에는 기후변화 대응을 위한 친환경 에너지 정책과 SMR 소형 모듈 원전 기술 발전에 폭발적인 성장세가 기대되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주목해야 할 테마라는 거죠. 즉 하반기에도 엄청난 상승 랠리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기 때문에 반드시 주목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기술적 분석으로 차트상 흐름을 살펴보면 최근 변동성 장세에서도 오늘 13% 이상 급등세가 나와주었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캔들 패턴과 차트 패턴 함께 살펴보면 제가 요즘 계속 강조드리고 있는 긴 음봉 캔들 이후 캔들을 주목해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긴 음봉 캔들 이후 긴 음봉 캔들이 계속 하락하기 위한 물량인지 아니면 세력들이 개미털기를 위한 핸들링인지 끝까지 지켜봐야 한다는 거죠. 자, 우선 최근 3일 연속 하락 음봉 캔들이 출현해주면서 하락세를 나타내다가 어제 강력한 양봉 캔들이 출현해주면서 전일 음봉 매물대를 소화해주는 캔들 패턴이 나왔다는 거죠. 이게 바로 더 이상 하락세를 멈추고 상승 반전을 위한 세력들의 물량 체크 패턴이라는 겁니다. 마지막 음봉에서 공포의 구간이 나왔지만 막판 아래 꼬리를 달고 말아올린 모습이 나와주었죠. 자, 이게 바로 급등전에 나오는 세력들의 핸들링이고 마지막 물량 확보 패턴 중 하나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음봉의 저가를 이탈하지 않고 말아 올려주면서 오늘까지 상승 랠리가 이어진 멋진 모습이 출연해 주었죠. 오늘 장대 양봉 캔들이 나와주면서 상승 장악형 캔들이 나왔는데 앞으로 더 큰 상승 랠리가 이어질 종목이라는 뜻이고요. 단기 조정이 나오더라도 앞으로 장기적으로 상승 가능성에 대한 의지가 열려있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지금도 캔들 하나하나의 심리가 반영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이런 패턴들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분석하기란 참 굉장히 어려운데요. 그럼 과연 저는 어떻게 해서 이 종목을 매매해서 60만원 이상의 수익을 발생시켰을까요? 같은 종목을 매매하더라도 누구는 수익을 보고 누구는 손실을 봅니다.
즉, 아무리 좋은 종목을 매매하더라도 매매 타이밍이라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뜻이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직접 개발한 빅데이터 차트 패턴 시스템을 이용해서 매매했고요. 캔들, 차트 패턴을 파악하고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을 활용해서 전일 종가 베팅 후 오늘 거래량 터질 때 윗꼬리가 나오기 전에 안전하게 매도 완료한 종목입니다. 자, 그럼 한전산업 어느 가격까지 상승 모멘텀이 열려있을까요? 과연 15,000원대를 회복할 수 있을까요? 자, 제가 개발한 빅데이터를 활용한 프로그램에서도 분석에 따르면 주가가 16,000원까지는 상승 가능성이 열려있으니까요. 하반기까지 한번 차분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한전산업 종목의 정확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종목에 대한 실시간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제 번호로 정보 두 글자 남겨주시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번호로 정보 두 글자 남겨주시면 특급 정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매매한 종목들 얼마나 수익이 발생됐는지 쭉 살펴보면, 자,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총 8종목 매매했고요. GC지놈으로 60만원 수익, 한전산업 같은 경우에는 53만원 수익, 에센시스로 30만원 수익, 유진으로 18만원 수익, G2파워로 17만원 수익, 한전기술 같은 경우에는 12만원 수익, 오리엔탈 전공으로 7만원 손절, 다날도 9만원 손절, 총 170만원 이상의 수익이 발생했습니다. 제가 만든 테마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자동 매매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직장인 투자분들에게 최적의 매매 시스템이고요. 빅데이터를 활용해서 당일 강력한 주도주를 찾기에 가장 나이스한 시스템이라는 거죠. 혼자 투자 공부하기도 좋고 투자 시점에 대해서도 명확하게 확률값을 계산해서 알려드리니까요. 유료 전환되기 전에 지금 바로 무료로 다운받으셔서 체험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신청하는 법은 상단에 있는 제 번호 보이시죠? 010-8119-3257, 010-8119-3257. 이 번호로 신청 두 글자 남겨주시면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호로 신청 두 글자 문자로 남겨주시면 프로그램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주식시장이 굉장히 혼란스러운데요. 중요한 건 우리 주린이분들이 앞으로 좋은 기회를 잡으려면 투자 공부라는 게 잘 되어 있어야 하는데, 주식 초보자분들은 이 종목이 무슨 기업인지 어떠한 재료를 갖고 있는지 헷갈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쵸? 그래서 제가 초보자 시절부터 시행착오를 겪어오면서 우리 주린이분들에게 이러한 시간을 최대한 줄여드리고자 제가 직접 개발자와 함께 빅데이터를 활용해서 프로그램 하나를 만들었는데요. 자, 바로 테마뷰라는 프로그램이에요. 이게 뭐냐면 당일 시장에서 가장 핫하고 강력한 종목을 자동으로 추출해줘서 최상의 시점에 매수해주고 매도해주는 인공지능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돼요. 빅데이터로 분석해서 인공지능 매매 시스템을 만든 거고요. 시장에서 가장 핫하고 강력한 종목을 수학적 공식을 활용해서 확률값으로 추출해주는 빅데이터 시스템이에요. 제가 지난 5년간 backtest까지 마쳤고요. 지금 승률이 무려 90% 이상 나오고 있으니까요. 선착순 10분에게 이 프로그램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되느냐? 상단에 있는 제 번호 보이시죠? 010-8119-3257, 010-8119-3257. 이 번호로 신청 두 글자 문자로 남겨주시면 프로그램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로 신청 두 글자 남겨주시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선생님들 매번 아무거나 매수해서 비싼 수업료 지불하지 마시고 제가 개발한 확률값 높은 자동 매매 시스템을 활용해서 안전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올 여름은 강원도가 아닌 몰디브 가서 보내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좋은 컨텐츠로 계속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